갈게요.
야, 이걸 뱉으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구공탄의 이상근 심문규 하승진입니다.
우리 야구계 전설.
맞고서 고통을 참는 거라고요? 일단 농구 중에서 가장 강력한 패스가 체스트 패스거든요. 이거 저 근데 진짜 세게 해도 돼요? 아, 혹시 맞고서 이제 갈비뼈가 앞으로 막 돌출되거나 그럴 수가 있거든요.
반대로 한번 참아주시고 저희가 한번 던져보면 이게.
이러려고 불렀네.
하나.
자, 우리 이번에는 개그계 싸움짱 일진 양아치 찐따 빵 셔틀.
안녕하세요. 저는 일권아놀자를 운영하고 있는 안일권입니다. 여러분들 구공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가 또 뭐 파워에서는 사람들이 생각한 것보다
약하죠? 훨씬 세죠.
오늘 좀 세게 때려볼까요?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릴까? 하지 말라고 아직.
아니야.
진짜. 계속 소리.
숨이 안 쉬어지네. 근데 좀 약해.
오, 도발 도발.
저는 솔직히 뭐 아무것도 아니었고 그래도 챔피언 출신한테 맞아야 돼.
어이.
한국 챔피언 출신. 지금 은퇴했고.
은퇴했어요?
오.
칼 꽂듯이 찍겠습니다.
칼 꽂듯이.
괜찮겠어 그냥?
가드 좀 잠시만. 가드 한 번만. 연습 좀 한번.
연습.
가드랑
야, 이걸 뱉으면 어떡해.
맞아 너.
야, 이 정도 찼으면 그냥 버텨줘야지.
갑니다 이제.
리얼이야. 야,
하모니카를 물어야지. 저희도 이제 맞았으니까.
진짜로 별 감각이 없는데 괜찮아? 살짝 툭툭 쳐봐. 좀만 더 세게.
호호호.
내 배를 진동을 울릴 수 있으려면은 최소한 챔피언은 지냈어야 돼. 규원이 네가 때려라 나.
우와.
아, 이거 안 나와, 안 나와. 야.
또 제가 글러브 끼면 자존심 상하실 것 같아갖고 그냥 이거는.
왜?
선배 이제 만들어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민규보다는 명준이거든요. 예.
아, 내가 더 잘 나가는데 뭔 소리야.
명준이랑 싸움을 존나 못해요. 예. 명준이의 입냄새라고.
입냄새 타격.
뿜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문수라는 친구랑 같이 잤는데 문수라는 친구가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더라고요.
민규가 한마디.
한마디.
아!
하모니카 깨물어버렸어 진짜로.
야, 근데 이거 너무 애매해, 수진아. 그 정도 아니야.
아니야, 리얼이야 진짜. 해봐 해봐.
오케이.
아니, 왜 이거를?
아니 해야 돼.
나도 이런 걸 컨셉 잡기가 싫어. 나 입냄새가 안.
우와, 그. 아우 씨.
아니. 아, 잠깐만.
자.
아니, 커피가 왜 나? 지금 기다려봐. 야, 잠깐. 아니, 보스톱을 깜짝이야.
입냄새 개쩐다 진짜로.
정직하게 해, 유튜브를. 나 진짜 입냄새 안 나. 이거 보면 진짜인 줄 알겠다.
야야, 핸드폰 배터리도 나간다 이게. 아우 씨.
야, 뭔 소리야?